안녕하세요. 애매한 남자 애매입니다. 오늘은 더 펫하우스의 신제품 입욕제를 지금 받았고요. 이 입욕제 같은 경우에는 천연 재료로 써서 아이들 피부 건강이라던가 털 윤기, 그리고 릴렉스하는, 목욕하기 편하게끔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아이들을 한번 입욕제에 목욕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은 애들 발바닥만큼만 담아주시고요. 왜냐면은 애들이 가슴까지 물이 확 오게 되면은 긴장을 해서 목욕을 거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만 적실 정도로 물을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아로마, 아로마 입욕제 뿌려줍니다. 음! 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한 향, 쿨민트 같은 그런 향이 나고요. 바로 올라오는 이 거품 보이시나요? 너무 시원하죠? 아이들 천천히 마사지 해주듯이, 냄새가 너무 좋아서 아이들이 쿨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찌 표정 보이시죠? 마사지 하듯이. 어. 시원시원한 모찌. 향기도 너무 좋아요. 비누 대신 써도 될 것 같아요. 샴푸 대신. 충분하게 목욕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목욕은 다 끝났고요. 진짜 더 펫하우스 입욕제 정말 향도 좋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지? 호돌아? <laughs> 여러분, 더 펫하우스의 입욕제 다시 한번 한번 써보시고요. 후기 한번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